아따, 그참 대대기 좋은 날씨. 대대기 좋은 날씨다.
삼촌 내가 먼저 내릴게요.
됐습니까? 토다이 두 분이 나와 계십니다. 고기 좀 나왔나? 재명이 형님하고 이러는 이제 덕자이가 밤새 가지고 낚시하고 오니까 고기 이빠이 잡아오는 줄 알고.
많이 잡. <laughs>
<laughs> 야, 형님 이빠이 잡아오겠네 하면서만.
열심히 하기는 좀 열심히 했나. 이야. 연습 없이. 둘이 다 뭐,
야, 요 근래 내 이래 열심히 해본 건 처음이다.
둘이 다 한 번씩 다 터잡고. <laughs> 나는 두 번 터잡고. 돌아서지도 않아, 이거는 계산해.
나 식구들이 많아가 좀 잡으려고 하지. 네. 존나 열심히 했지.
<laughs>
깔끔하게 준비하셨네.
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아, 이거 기대하고 있는데. 이제는 한 통을 잡았지.
다 똑같았지 싶어.
어,
그 기름
우리 세 시까지 안 나.
안 된다 그래.
완전히 뭐 평판이야, 평판.
우리도 세 시에 일어났는데 우리도 열심히 했지.
겁나 열심히 했는데.
한 시에 자가지고 세 시에 저거 했지.
아침에 그러고. 아, 형수, 오늘 보니까 덜 피곤한 것 같아. 열심히 하겠네. 푹 주무셨네, 내가 보니까.
두 시간 잤어요.
아, 아침에 입질 한번 못 받았 마지막에 한 방 딱 터졌다.
많이 잤네. 그자니요.
예.
우리는 그, 우리는 그, 처음에 편서장하고 둘이 초저녁에 그 잔잔한데, 땡길 뭐 시간도 없다.
응.
밑에서 쳐박는데, 돌아서지도 그 배대인데 바로 옆에.
어디? 어.
형님, 커피 좀 주세요.
큰 느낌이야. 연속 없이 그, 오는데 날아가 보대.
그 참돔 아닌 거, 참돔은 아닌 것 같은데.
참돔은 밖으로 나가지.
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게 원줄이 날아가 보더라는 거야. 버티, 아예 안 실려서 버티다 버티다.
원줄 나가면 어디 실내?
나도 뭐, 한 방, 그냥, 뭐, 덜 여가도 없어요.
그게 어디 배에서 실렸냐고.
어디 그 토다이 아, 그, 저 안테나 밑에.
예, 예.
어, 안테나 밑에 말고.
아, 배대는데 앞에 앞에
예.
이게 보면,
어, 요래, 우측에.
뒤에.
참돔은 습, 이, 드랙 닦기 전에 쫙 하잖아요.
쫙, 어, 그렇지.
그럼 이게 어느 정도 감이 오잖아요. 그러면 내가,
그렇지.
그렇죠.
아, 이걸 두레가 타다가 줘야 된다는데, 이거는 쑥도 하는데,
어.
그럴 시간도 없다.
타다가 떼게 쫙 까부는데, 이거 감당이 안 돼.
자, 그런데 뭐.
방줄 깜정이다.
나는 낚시, 낚싯대 초리 때 두 칸까지 물에 잠겼는데, 못 땡겨 올려.
응.
참돔은 그 원줄 자체부터 이빨 차고 나기 때문에 감이
이야, 안 돌았을 때 그거.
맞아, 맞아.
오거든요.
맞아요.
감이 오는데 이거는
그렇지. 원줄 오고 날아가 보이게 뭐 방법이 있나?
스풀 닫아가지고 땡기는데 그냥 그대로 박아버리네.
그 돌돔인가?
돌돔일 수도, 돌돔일 수도 있고, 네.
그걸 한 마리씩 나오고 벤자리에 담아줬디다.
돌돔일 수도 있고, 말 수가 없지 뭐.
어제 형님 담아 그나마 잡은.
뭔지. 근데
돌도,
우리가 하다 안 돼가 나는 계속 안테나 가고
참돔은 아닌 것 같아. 예.
황줄감정도 큰 거는 꼭 돌돔 같더라.
싶은데 그래서 둘이 같이 하자 이렇게.
예.
밑으로 자꾸 파고 들어가가지고.
새벽에도 안 돼가 네 시쯤 돼가 나는 안테나 넘어가야 된다.
예.
내 혼자 가가지고 다섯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에 긴 꼬리 네 마리 하고 벤자리
에이, 충전 어떻게 하나?
충전 밑으로.
아, 요거.
담아줘 두 마리 하고.
이 고기 관리하기가 좀 안 좋은 모양이다. 예, 고기가 좀 많이 상했네. 마리수는 괜찮습니다, 그죠?
고기가 살림망에 쓸리가지고. 이건 뭐고?
벤자리.
와, 이 벤자리 크다. 도펜, 도펜자리 크다. 야, 야, 이 고기 관리 잘 됐네, 이거. 이거 좀, 예?
살린다고 일로 옮겼다, 절로 옮겼다. 이렇게. 아니야.
<laughs> 고기 단돌이 잘하시네. 살린다고 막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사를 이빠이 댕겼다. 맞죠?
배터리는 이걸로 해야 되지 뭐, 사람이고. 가장 싱싱한 걸로.